자, 이번 시간은 impeachment 일곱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상원에 의해서 심리된 또는 재판된 15번의 탄핵들이 있어 왔다. 현재 완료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있어 왔다는 얘기고, 15번의 탄핵을 상원에서 심리해서 7건이 유죄 판결되었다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가장 잘 알려진 탄핵들 중, 이걸 탄핵이라고 해석하십시오. 경우 하지 말고. 그건 두 건 해도 됩니다. 가장 알려진 건들 중 두 개는 이 가장 잘 알려진 두 건은 result in 뭐뭇을 초래하다, 뭐뭐라는 결과를 가져오다. 유죄 판결까지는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러니까 이제 이것을 콤마가 있고 나오니까 서술적 용법을 서술적 용법을 풀어야겠죠. 가장 알려진 건들 중 두 개는 비록, 비록이라고 합시다. 비록 유죄 판결까지는 이어지지 않았는데 그것들은 대법관, Supreme Court Justice, 대법관인 사무엘 체이스와 그 다음에 앤드류 존슨이라는 대통령의 사건들이었다. 요건 요걸 봤죠. 자, 요것은 이제 관계대명사 서술적용법이니까 삽입절로 생각하시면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이게 주어고, 가장 알려진 건들 중 두 개는 이게 동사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보어죠. those가 보어입니다. 것들이다. 대법관인 사무엘 체이스와 대통령 앤드류 존슨의 건들이었다. 그러니까 요것을 나중에 해석했어도 돼요. 이 부분을. 자, 가장 잘 알려진 건들 중 두 개는 대법관인 사무엘 체이스와 앤드류 존슨이라는 대통령의 건들이었는데 이 두 건은 유죄 판결까지는 이어지지 않았다. 유죄 판결까지는 되지 않았다. 그 다음에 1974년에 법사위원회죠. 우리나라로 치면 법사위원회. 하원의 법사위원회에서는 투표를 했죠. 투표를 해서 닉슨 대통령에게 against를 에게라고 합니다. 닉슨 대통령에게 탄핵의 혐의를 가져왔다. 직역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탄핵 고발을 했다 하면 돼요. 닉슨 대통령을 상대로 탄핵 고발을 했다. 요 한글로 해석은 한글로 써드리기가 좀 그런데 탄핵 고발을 했다.
말을 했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고, 이것은 유죄 판결로까지는 이어지지 않았다. 이 사뮤엘 체이스라는 인물은 독립선언문을 서명했던 독립선언문 서명자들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partisan leaning은, 이것은 leanings라는 것은 성향이라는 얘기인데, 당파적 성향 때문에 판결을 내릴 때 편견이 있어서 편견을 가지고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재판의 결과에 영향을 주었다. 그래서 재판할 때 편견을 개입시켜서 판결했다. 그래서 탄핵까지 받았던 사람이고, 탄핵 심리까지 받았던 사람이고, 그 다음에 앤드류 존슨이라는 대통령은 링컨 당시에 부통령이었는데 링컨이 암살당하고 나서 이제 대통령을 승계했죠. 그랬는데 이 남부를 재건하려는 과정 때문에 북부 공화당과 대립을 하면서 북부 공화당이 주도해서 탄핵을 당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의 업적은 알래스카를 러시아로부터 매입하는데 성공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면에서는 미국에 공헌한 바가 큰데 북부 공화당과의 대립 갈등 때문에 탄핵을 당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역사적 배경은 여기서 이제 partisan leanings라는 단어, 요거 leaning이라는 단어, leanings 한번 찾아보세요. 사전 요거 중요합니다. 성향이나 경향이란 뜻이에요. 이게 성향, 경향, 성향, 경향. Partisan은 당파적인, 뭐 때에 따라서는 맹목적인이라는 뜻까지 있고, 편견을 가지는 뜻도 있고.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아마 구글 찾아보시면 나와요. 구글 찾아보시면 그런 내용들이 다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휘 공부하겠습니다. 오늘은 요 charge라는 단어 하나만 공부할 겁니다. 요 charge라는 단어가 뜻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원을 공부해 봐야 뜻이 너무 많으니까 어원 공부해 봐야 도움이 안 돼서 그냥 어원은 생략하고 바로 그냥 뜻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타동사도 있고 명사도로 쓰이는데 타동사하고 자동사로 쓰이긴 합니다만 자동사는 타동사가 자동사가 되는 것이라 간단하니까 요거 타동사 설명하면서 잠깐 설명드릴게요. 자, 요건 청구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청구하다, 비용 따위를 청구하다. 그래서 the store, 그 가게에서는 will charge, 청구할 것이다. 너에게 5달러를 뭐에 대해서? for delivery, 배달에 대해서. 자, 배달값을 너에게 5달러 청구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사전 보면 외상으로 사다라고 나올 겁니다. 사전 외상으로 사다. 그래서 I charged a suit. 나는 양복을 정장을 한 벌 샀죠. 근데 on my credit card. 내 credit card에다가 외상을 달아놓고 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credit card로 양복을 한 벌 구입했다라고 해석하시면 되는데 원뜻은 credit card에다가 외상으로 달아놓고 이게 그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시죠? 자, 그 다음에 아니고 여기서 charge는 비용을 청구하다고, 요거는 사다고, 그죠? 사다라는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3번 고소 고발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고소나 고발하다. The man was charged. 그 남자는 고소당했죠. 여기 for 따위가 올 것 같은데 for가 안 오고 뭡니까? With가 옵니다. With car theft. 차량 절도. 차량 절도로 기소당했다, 고발당했다, 고소당했다 상관이 없습니다. 또 they charged the cashier. 이때 cashier는 현금 출납은 하지 말고 경리라고 하십시오. 경리. 경리를 고발했습니다. 무엇 때문에? 전치사 with 온다 그랬죠. 누구를 뭐뭐로 고발하다 할 때 전치사 with 옵니다. With stealing the company money. Company money. 회사 돈을 훔친 것에 대해서 그 경리를 고발했습니다. 그래서 charge가 고발하다라는 뜻, be charged with 뭐뭐로 고발당하다, 전치사 with 조심하시라 그럽니다. 그 다음에 charge A with B 이렇게 되죠. 이걸 굳이 공식으로 쓰면 charge A를 뭐뭇에 대해서 with B, B에 대해서 A를 고발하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charge가 비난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비난하다. 대개 that절이 와요. 그래서 비난하다. 비난하다. 그래서 they Charged that. 그들은 that 이하라고 비난을 했죠. I was a whistleblower 해볼까요? Whistleblower는 내부 고발자. 내부 고발자. 휘파람 불어대는 사람이라 그 말입니다. 상대방 적에게 언제 자, 성문 몇 시에 열어놓을 테니까 들어와라. 근데 내가 들어올 때 신호 주겠다 하고 휘파람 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내부 고발자입니다. 휘파람 부는 사람 이해가시죠? 내가 내부 고발자라고 그들은 비난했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charge가 여기서는 비난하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5번은 공격하다. 근데 단순히 공격하는 게 아니고 급습하다. 갑자기 공격하는 겁니다. 급습하다. 또 덮치다 라는 뜻이. 자, 공격하다. 뭐 charge at enemy. 요건 자동사죠, 이제. 그죠? 요건 자동사로 사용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charge into the room 하면 방 속으로 급하게 들어가다라는 얘기입니다. 방 속으로 돌격하다는 얘기니까. 그래서 요건 자동사 용법입니다. 이건 자동사 용법이고, 타동사 용법도 그대로 써요. charge 써서 the cat charged the chicken. 그 고양이는 그 닭을, 병아리를 급습했다. 덮쳤다. 여기서는 덮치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그 고양이가 그 병아리를 덮쳤다. 이렇게. 덮치다, 공격하다, 급습하다는 이렇게 자동사 용법으로도 쓰이고 그냥 타동사로도 쓰이고. 그 다음에 6번. 6번 따위는 이것은 무엇무엇의 탓으로 돌리다라는 뜻으로 있어서, 왜? 비난하다니까 무엇무엇의 탓으로 돌리다라는 뜻으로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he charged the car accident to 또는 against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Against her 하면 그는 그 차 사고를 그녀의 탓으로 돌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는 그 차 사고를 그녀의 탓으로 돌리다. 그래서 charge A to 사람 이렇게 됩니다. Charge란 단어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해석하기가. 단어 뜻이 엄청 여러 가지라.
대충 제가 지금 오늘 한 10개 정도 뜻을 설명을 드릴 것 같은데, 그 다음에 7번 임무나 책임 따위를 맡기다, 지우다라는 뜻입니다. 맡기다, 지우다, 지우다. 그래서 이제 보통 수동태로 써요. I am charged. 나는 맡고 있답니다. I am charged with promoting tourism. 관광 업무를 홍보할 관광 아니 관광 업무 홍보를 나는 담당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be charged of 쓰기도 합니다. with 대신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수동태로 안 쓰면 재귀대명사라고 뭐 재귀용법으로 써요. He charges himself with the project. 그대로 직역을 해보면 그는 그 프로젝트로 자기 자신에게 짐을 지우는 겁니다. 그죠? 프로젝트로 자기 자신에게 짐을 지우다. 그래서 그는 그 프로젝트 담당이다. Charge oneself with 뭐뭐 담당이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charge가 또 명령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명령하다 또는 지시하다. 지시하다. The court, 법정에서는, 법원에서는 charged, 명령을 했습니다. 누구에게? 그에게 to appear, 출두하라고. 이렇게 되죠. 출두하라고 그에게 지시했습니다. 명령을 했습니다. 물론 수동태 쓰면 어떻게 됩니까? He was charged to appear. 이때는 by 쓰지 말고 in court 쓰세요. 그는 법정에 출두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charge, charge 하죠. 채우다, 충전하다. 충전기가 charge잖아요. 그죠? 충전하다. 그래서 이제 충전, 채우다 할 때 이제 이런 표현들이 나오면 까다로우니까 잘 보십시오. Charge a furnace. Furnace는 난로죠. With coal 쓰면 석탄으로 난로를 채우다. 그래서 석탄으로 난로를, 석탄을 지피다. 석탄을 지피다. 이 정도 해석하시면 되겠고, charge a glass 하면 잔을 채우다입니다. 잔을 채워라. 잔을 채우다. 그 잔을 채우다라는 표현 charge a glass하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뭐 충전하다는 이제 여기다가 전화기란 말, cell phone 집어넣으면 충전하다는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10번에서는 탄약 따위를 장전하다.
장전하다. 그리고 charge a cannon with shot 하면 대포알로 대포를 장전하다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무엇을 채우고 충전하다 보니까 가득 채워버리면 포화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포화 상태로 하다 라는 뜻도 됩니다. 그래서 air charged with steam 하면 증기로 가득 찬 공기, 즉 수증기로 채워진 공기 하면 되겠죠. 증기로 가득 찬 공기. 또는 이제 이런 표현 같은 경우에는 the atmosphere, 분위기가 was charged with excitement, 흥분이죠. 그럼 분위기가 흥분으로 가득 찼다. 그래서 분위기가 흥분 상태였다. 분위기는 흥분 상태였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엇이 가득 차 있다. 뭐 이게 요런 내용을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분위기가 흥분 상태다. 분위기가 흥분으로 가득 차 있었다. 이것은 수증기가 가득 찬 공기. 그 다음에 이제 또 charge가 사람의 마음속을 막 채우고 뭐로 충전하니까 감정 따위를 채우는 거죠. 그래서 감정 따위를 채우게 만드니까 흥분시키다라는 뜻으로 확장이 됩니다. 또 분위기를 어떠어떤 상태로 만들다, 분위기 어떠어떤 상태로 만들다라는 뜻까지 있습니다. 자, 예문 보시죠. A good speaker, 훌륭한 연사는 knows, 알고 있습니다. How to charge up an audience. 청중의 분위기를 up시킬 방법. 그죠? 청중의 분위기를 고조시킬 방법. 그래서 이것은 charge up, 뭐 어떠어떤 분위기를, 이게 요거까지 해서 청중의 분위기를 고조시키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청중의 분위기를 고조시키다. 이분 up시키다니까 up시키다는 고조시키다. 그래서 이런 표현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Charge라는 단어가 지금 뜻이 굉장히 다양하고 여러 가지로 쓰이죠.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뜻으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charge 설명하다 보니까 10개 정도가 아니고 12개까지나 갔네요. 또 몇 개 더 있는데 그 나머지는 이제 생략하기로 하고. 그러니까 명사가 되면 자, at one's charge 하면 자신의 비용이란 뜻입니다. 이때는 자신의 비용으로, 그래서 자비로 이런 뜻이에요. 자신의 비용으로, 자비로. 그 다음에 혐의란 뜻이 있죠. 혐의, charge가 목적 단 명사가 되면 she was arrested. 그녀는 체포당했죠. 무엇에 대해서, 무엇 때문에? On a charge of, 이때 혐의로 할 때 전치사 on 나옵니다. On a charge of murder. 살인 혐의로, 그녀는 살인 혐의로 체포당해서 당했습니다. 그 다음에 charge가 보호란 뜻이 있어요. 보호, 관리하는, 관리하다니까 저 위에 무엇을 맡다, 책임지다라는 뜻이 있으니까. 그래서 charge of 뭐 tigers 할까요? 그냥 tigers면 호랑이들의 보호, 관리, 호랑이 관리 또는 호랑이 보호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요 문장은 까다로우니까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The babysitter, 그 애 보는 사람이 read, 읽었습니다. Her charges to sleep 이렇게 나오면 read 사람 to sleep 하면 A에게 책을 읽어서 잠을 재우다라는 뜻입니다. A에게 책을 읽어주어서 잠을 재우다. 그래서 her charges는 그녀가 맡은 아이들입니다. 이건 그녀가 맡은 아이들. 그래서 그 애 보는 사람은 자기가 맡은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어서 잠을 재웠다. 그래서 이런 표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charge는 책임을 자기가 맡은 것들이에요. 자기가 맡은 것들. 그러니까 자기가 맡은 사람들, 여기서는 자기가 맡은 아이들하고 의역을 해야, 풀어서 해석을 해줘야겠죠. 자, 그래서 charge란 단어는 이것만 공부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직접 사전 찾아서 이것을 참고로 하시면서 꼭 사전 보고 제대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charge란 단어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많은 뜻들이 여러 가지 뜻으로 전혀 생각지도 않게 쉬운 말 생뚱맞게 생뚱맞은 뜻으로 사용되니까 이 charge라는 단어를 완전히 익혀서 꼭 이 charge에 대한 단어에 대한 느낌, feeling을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부터는 공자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공자는 이제 영어로는 Confucius인데, 다음 시간부터는 공자에 대해서 공부를 할 텐데, 공자는 한 5 정도, 5회 정도 갈 것 같아요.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칩니다.